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그 40번째, 어려울수록 침착하라. 판매 부진으로 회사 재무 상태가 악화되어 몹시 시름에 빠진 사업가가 있었습니다. 머피 박사가 그에게 회사에 가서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판매는 매일 호전되어 간다는 말을 조용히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되풀이해 보라고 권했습니다. 그 사업가는 박사가 말한 그대로 실천에 옮겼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그토록 간단한 말이 의식하는 마음과 잠재의식을 서로 협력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갖가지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행운이 겹치는 등 기도한 대로 좋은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. 그렇게 간단한 기도로 일이 잘 풀린다면야 사는 게 힘들 일이 뭐 있겠어 라고 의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이 많기 때문에 세상에는 힘들게 사는 사람이 많은 것입니다. 세상은 실제로 나날이 발전하는 사람과 직접 만나 이야기해 본 적이 있습니까? 그들은 공통적으로 아주 간단한 기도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내가 하는 일은 잘 풀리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들은 어려운 일에 부딪혀도 마음의 안정을 잃지 않습니다. 결국 자신과 관계된 일은 전부 잘 된다고 하는 깊은 신념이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더 멋진 생각이 떠오르고 운 좋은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이죠. 이에 반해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은 쉽게 흥분합니다. 태도에 나타나지 않아도 마음속이 늘 혼란스러워 쉽게 어두운 방향으로 상상의 날개를 폅니다. 그때 잠재의식은 분별 없이 어두운 느낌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맙니다. 그렇게 되면 그 사람에게는 실제로 걱정했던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발버둥치기보다는 마음을 편안히 갖고 반드시 해결된다는 믿음을 잠재의식에 심어넣는 것이 좋습니다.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발버둥치기보다는 마음을 편히 갖고 반드시 해결된다는 믿음을 잠재의식에 심어넣는 것이 좋습니다.